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강사 송은미입니다. 오늘은 5월 27일 라인댄스 13번째 시간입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몸을 풀어보는 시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즐거운 마음으로 몸풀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작품은 '맘보업'이라는 곡에 맞춰 추는 라인 댄스입니다. 1번부터 4번까지 동작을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후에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뒤를 돌아서 스텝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맘보업' 1번 동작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1번 동작은 어, 계속해서 우리 만보 스텝이 반복이 되는데요. 오른발부터 오른쪽으로 만보 스텝 한번 갔다가 돌아오고, 왼발도 왼쪽으로 갔다가 돌아오고, 이번엔 오른발이 앞으로 갔다가 돌아오고, 왼발이 뒤로 갔다가 돌아오는 동작, 만보 스텝이 옆에 앞뒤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해서 계속 갈까 말까 동작하시면 됩니다 라켓니커버 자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갈까 말까 하시고 왼발도 갈까 말까 하시고 오른발 앞으로 갈까 말까 한번 하시고 왼발 뒤로 갈까 말까 합니다 라켓니커버 동작입니다 동일합니다 자 오른발 오른쪽으로 갈때 오른쪽으로 오른발에 중심 주셨다가 돌아올 때 왼발 중심 주시고. 오른발 옆에 두시면서 오른발로 다시 중심 바꿔주시고요. 왼발 중심, 오른발 중심, 왼발 중심으로 중심 바꿔주시고, 오른발이 앞으로 갈 때도, 앞으로 보낼 때 오른발로 중심 줬다가, 다시 돌아올 때 왼발로 중심 가지고 오시고, 오른발 가지고 오면서 오른발로 중심 다시 바꿔주십니다. 왼발도 마찬가지, 뒤로 보낼 때 왼발 중심 줬다가, 다시, 오른발로 중심 가지고 오면서, 왼발 가지고 오시고, 마지막에 왼발로 중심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우리 카운트에 맞춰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원, 앤, 투. 쓰리, 앤, 포. 앞으로. 파이, 앤, 식스. 세븐, 앤, 에잇입니다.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원, 앤, 투. 3 and 4, 5 and 6, 7 and t 입니다 자, 1번 동작은 이렇게 만보스텝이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2번 동작도 1번 동작과 동일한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만보스텝 1번 동작에서 했던 만보스텝 2번 동작에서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번 반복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카운트 맞춰보겠습니다. 원, 앤, 투, 쓰리, 앤, 포, 파이, 앤, 식스, 세븐, 앤, 에잇. 한번 더. 원, 앤, 투, 쓰리, 앤, 포, 파이, 앤, 식스, 세븐, 앤, 에잇. 자, 이렇게 하면 1번과 2번 동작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 우리 한번더 카운트로 연결해 보고 3번 동작 설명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동작, 2번 동작입니다. 1 n 2 3 n 4 5 n 6 7 n a 1 n 2 3 n 4 5 n 6 7 n a 자, 여기까지가 1번과 2번이었습니다. 자, 3번 동작입니다. 자, 3번 동작도, 어, 오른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한 걸음 이동하시고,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사이드샷세 투, 스, 텝 이렇게 한번더 이동하는 건데요. 다시 한 번. 오른발, 왼발, 사이드샷. 한번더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이 이동할 때 오른발 중심 주시고 왼발 따라왔을 때 왼발로 다시 중심 이동하신 다음에 이제 오른발 투 스텝 가시면 됩니다 투 스텝 하고 오른발 중심 주시고 끝나겠습니다 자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원투 쓰리 앤포 하고 오른발에 중심 주고 끝났습니다. 자, 나머지 카운트 이제 왼발 차립니다. 왼발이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동일하게 왼발이 왼쪽으로 한 걸음 이동하고 사이드 샷세 하고 투스텝 오시면 돼요. 다시 이제 왼발 한번 해볼게요. 자 왼발 왼쪽으로 한 걸음 이동하고 투스텝. 자 오른발과 왼발이 동일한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원, 투. 3 and 4 5, 6, 7 and 8 하고 마지막은 왼발에 중심 주고 끝이 납니다. 자, 한번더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한 걸음 사이드 샷세 왼발 한 걸음 사이드 샷세 하고 왼발 중심으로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더 반복해볼게요. 원, 투 3 n d 4 5 6 7 n a 자, 이번엔 4번 동작 설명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3번 동작 이렇게 오른발 사이드 샷세 하고 왼발 사이드 샷세 해서 왼발로 중심을 주고 끝이 났습니다. 4번 동작은 옆에 있는 오른발부터 앞으로 두 걸음 걸어 보겠습니다. 1 2 까지 걸으시고 쓰에 뒤에 오른발 앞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피버턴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해봤거든요. 오른발 앞으로 보내고 도는 동작입니다. 자 여기서는 자 오른발부터 두 걸음 앞으로 가고 뒤에 있는 오른발 다시 앞에 한번 디드신 다음에 왼쪽으로 180도 그러니까 제가 12시 방향을 보고 있으니까 180도 왼쪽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6시 방향을 보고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오른발로 두 걸음 걸으시고 오른발 한번더 보내신 다음에 그대로 방향 180도 피버턴 전환하시고 왼발로 중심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먼저 해볼게요. 자 오른발부터 원, 투, 쓰리, 포 하고 방향 전환하고 왼발에 중심 줬습니다. 나머지 뒤에 있는 오른발이 이번에도 다시 한번 앞으로 두 걸음 걸으시고 5, 6 그리고 또 다시 피버턴을 하시는데 뒤에 있는 오른발 앞으로 놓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90도 만큼만 방향 전환하겠습니다. A 자, 처음에는 우리가 두 걸음 가고 피버턴을 180도 왼쪽으로 돌아오고 다시 한번 두 걸음 가고 오른발 앞에 놓고, 마지막에는 왼쪽 90도만큼만 방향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카운트한번 맞춰볼게요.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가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 식스, 세븐, 에잇. 하고 왼발에 중심 주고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더 해볼게요. 자, 오른발 앞으로 가겠습니다. 원투 쓰리 포 바이 식스 세븐 에잇 왼발 중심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1 번부터 4번 동작까지 한번 카운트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일 번과 2번 동작은 만보 스텝이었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할게요. 원투 쓰리 앤포 바이 앤 식스. 세븐 에 에잇 (2번) 동작 동일합니다 원+ 에잇 투 (3) 에잇 포 (5) 에잇 히스 (7) 에잇 에잇 (3번) 원+ 투 (3) 에잇 포 (5) 히스 (7) 에잇 에잇 자 (4번) 입니다 원+ 투 (3) 포 (5) 히스 (7) 에잇 입니다. 이렇게 1번부터 4번까지 동작을 쭉 연결하고 나면 우리 12시 방향에서 시작했던 것이 3시 방향 보고 끝나게 됩니다. 이 작품은 시계방향으로 방향전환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3시 방향 보고 한번 다시 카운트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만보 스텝입니다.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한번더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앤, 에이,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앤, 에이, 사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이, 십니다. 자, 이제 여섯 시 방향 보고 한번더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원, 투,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마지막 9시 방향입니다. 1n 2 3n 4 5n 6 7n 한번 더. 1n 2 3n 4 5n 6 7n 에. 오른발, 사이드 샷세. 왼발, 사이드 샷세. 걷고, 걷고, 가고 돌고, 걷고, 걷고, 가고, 돌고. 자, 이렇게 우리 오늘 1번부터 4번까지의 동작 모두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작품에서는 태그와 리스타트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음악에 맞춰서 다 같이 한번 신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자, 우리 마지막에 음악이 끝날 때는 돌아오셔서 1번 동작까지만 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 동작 만보 스텝 한번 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딱 음악이 끝납니다. 자, 우리 카운트 한번 더 해볼 건데요. 자, 저 보고 한번 다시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만보 스텝입니다. 원, 앤, 투. 3 and 4, 5 and 6, 7 and 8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하고 왼발에 힘 주시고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악에 한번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later. That's what you get when you shout that jumbo. Now I got to 추 가로 배워볼 손동작은 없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 발 스텝에만 집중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께 천천히 카운트로 한번더 연결해 본 후에 음악 한번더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1n 2 3n 4 5n 6 7n 8 1n 2 3n 4 5n 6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되셨기를 바라며 아쉽지만 오늘은 라인 댄스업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신나는 작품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